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강림의 모든 권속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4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무속이나 점수를 의지하곤 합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4명 중 1명은 점을 쳐본 경험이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든 또 재미로든 혹은 마음의 빈틈 때문에라도 이 무속적인 방법에 기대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신앙에 약해서만이 아니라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느끼는 두려움과 불확실함이 우리 안에 얼마나 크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불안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마저 이러한 헛된 것에 마음을 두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누구에게나 반드시 마주해야 하는 정말 중요한 결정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길을 선택할지, 또 누구와 함께 걸어가야 할지, 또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할지 등등 이러한 선택의 순간들로 인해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빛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어둡게도 됩니다. 그래서 선택이라는 이 문제는 언제나 두렵고 떨리고 어렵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까 염려되고도 내 판단이 과연 옳은지 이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특별히 요즘 시대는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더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많은 선택 앞에서 어떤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가라는 이 질문을 늘 던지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답을 찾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문제들은 내 판단, 내 감정, 내 경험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결단하게 될 때 가장 복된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24장이 바로 그러한 믿음의 선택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길을 형통하게 하시는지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이 성경 66권 전체에서도 아주 보기 드문 매우 길고도 자세한 기록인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사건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4장 말씀은 단순히 한 청년의 결혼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역사적이고 신앙적인 전환점이며 또 동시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선택을 인도하시는가라는 이 질문에 답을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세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준비하는 아브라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움직였던 종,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리브가. 이 세 사람 모두 다른 위치에 있었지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형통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그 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길을 어떻게 인도하시며 또 우리는 그 인도하심 앞에서 어떠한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9절까지로 아브라함이 종에게 이삭의 아내를 고향에서 데려오라고 명령하며 언약의 계승을 위한 중요한 결정을 준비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10절에서 49절까지로 아브라함의 종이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 속에서 리브가를 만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50절에서 67절까지로 리브가의 믿음의 응답, 그리고 이삭과 만난 그의 아내가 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세 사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은혜와 영적인 교훈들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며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아브라함. 오늘 본문의 첫 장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모든 것이 약해진 노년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의 영적인 시력은 여전히 또렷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믿고 있었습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겠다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신뢰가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며느리를 맞이하는 그 순간에 단순히 아들의 결혼 문제 정도로 보지 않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다음 세대로 흘러가도록 준비하는 거룩한 순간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종을 불러서 아주 중요한 부탁을 전하죠. 3절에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이어서 4절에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반드시 내 친족, 즉 약속의 뿌리가 있는 곳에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믿음의 선택은 환경이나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약속을 따라야 한다는 그 확신이 담겨 있는 부탁인 것입니다. 그때 종이 현실적인 질문을 합니다. 5절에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까. 자신을 따라 나설 여인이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럴 경우 이삭을 데려가서라도 결혼을 시켜야 할지를 묻는 것입니다. 이러한 종의 질문에 아브라함이 단호하게 대답을 합니다. 6절과 7절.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즉 걱정하지 말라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사 보내주셔서 너의 길 인도하실 것이다. 이러한 확신에 찬 그러한 대답이었습니다. 모든 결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때에 맡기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집착이나 조급함으로 일을 진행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다운 태도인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은 흔들림이 없이 확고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한치도 어김없이 이루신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그랬기에 이번 일, 즉 이삭의 배우자를 찾는 문제 역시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순전한 믿음의 태도인 것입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준비하는 믿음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아브라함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수많은 선택 앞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만을 붙들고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때에 그 약속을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움직인 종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움직였던 종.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브라함의 종은 먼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는 단순히 육로와 목적지를 따라 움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출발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좋은 여인을 찾아 결혼을 이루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중요한 사명이었기에 그는 오직 하나님께만 묻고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 길을 선택하며 나아갔습니다. 특별히 12절을 보시면은 종은 우물가에서 간절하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더 나아가 14절에서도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이 기도는 단순한 형식적 요청이 아닙니다. 그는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여인이 이삭의 아내가 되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보내실 신호를 기다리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 속에는 그의 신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인도하실 것을 믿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의 기도는 그대로 응답됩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아마 종은 이 모습을 보고 할렐루야를 외쳤을 것입니다. 종이 하나님께 자신이 찾는 사람이 맞으면 사인해 달라고 기도했더니 정말로 하나님은 사인을 주셨습니다. 그 소녀가 낙타들에게까지도 물을 마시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신 것도 물론 놀라운 일이지만 무엇보다 이 리브가라는 이 좋은 사람을 허락하신 일도 놀라운 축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리브가의 입장에서 리브가의 그 상황을 이해해 보면은 그녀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녀는 저녁 시간이 되면은 빨리 물을 기른 후에 집에 돌아가서 식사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우물가에서 오랫동안 지체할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낯선 사람이 물을 요청하니 친절을 베푸는 것까지는 좋으나 이 낙타들에게까지도 물을 주는 것은 매우 힘들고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낙타는 한번 물을 마실 때에 50에서 80리터의 물을 마시기 때문입니다. 리브가가 메고 온 물동이에 약 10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다고 계산하더라도 낙타 한 마리에게 물을 주려면은 5번에서 8번까지 우물을 오가야 했습니다. 게다가 종이 데리고 온 낙타는 몇 마리입니까? 10절 말씀 보시면 10마리입니다.
낙타 10마리에게 물을 길어다 주는 것은 상당히 고된 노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군다나 고대 근동의 우물은 이 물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 땅을 매우 깊이 팠습니다. 당시 사용하던 우물 중에 발굴된 것은 무려 10m 이상 내려가야 하는 곳들이 참 많았습니다. 16절에서 그와 같은 흔적을 기록합니다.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내려가서 올라오는지라. 아마도 리브가는 낙타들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수십 차례나 그 우물길을 오르락 내리락 했었을 것입니다. 종은 그러한 리브가를 보며 분명한 기도 응답이라 확신했을 것입니다. 이 리브가는 보기에도 심히 아리따운데 마음까지도 아름답고 더 나아가 그녀는 나홀의 손녀, 즉 아브라함이 말하던 같은 족속, 아브라함의 혈족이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격한 종은 이제 리브가의 대답을 듣자마자 벌떡 일어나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합니다. 26절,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27절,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보이는 것도 또 손에 잡히는 것도 또 확실한 것도 전혀 없었던 그 상황에서 길을 떠나왔고 어디서 누굴 만나 어떻게 찾을지 그러한 막막한 형편이었는데 지나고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자 예비하신 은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은 우리들에게도 간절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끌어안고 기도할 때 늘 마음 한편에 여전히 불안과 염려를 안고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쩌지 하고 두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 믿음을 원하십니다. 보이지 않고 잡은 게 없어도 신뢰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보이는 것을 보고 가는 것은 그냥 움직이는 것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일이 아니라면은 정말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당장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믿음으로 결단한 리브가입니다. 믿음으로 결단한 리브가.
아브라함의 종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후 결정적 순간에 믿음으로 결단한 리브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50절을 보시면은 종의 담대함과 확신에 찬 요구에 대해서 리브가의 가족, 특히 라반과 브두엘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아주 놀라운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딸의 결혼을 결정하는 중대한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인정하며 순종한 겁니다. 그리고 그 결단의 중심에는 리브가의 믿음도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먼 땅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선택을 합니다. 이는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떠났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녀는 단 한마디, 50절에 보시면은 가겠나이다. 아주 짧게 대답합니다. 그 결단 속에 그녀의 즉각적 순종과 담대함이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가겠나이다. 이러한 리브가의 결단은 단순한 개인적 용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뜻을 따르는 믿음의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가족의 축복과 함께 확인됩니다. 60절 말씀 보시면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이 축복의 내용은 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전달한 축복의 내용과 많이 비슷합니다. 즉 리브가의 순종과 결단은 하나님의 약속과 연결된 신앙적인 선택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녀의 순종과 믿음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놀라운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리브가의 이 결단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명확합니다. 중요한 선택 앞에서 우리가 두려움과 망설임으로 시간을 끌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결정의 순간이 찾아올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 위에 결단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이 리브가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즉시 순종하며 결단하여 어떠한 두려움이나 불확신 앞에 정말 주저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른 새벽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그의 종 그리고 리브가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 믿음의 결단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준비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주님을 먼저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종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리브가처럼 믿음으로 결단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망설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삼고 순종하며 한 걸음을 내딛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십일조와 또 1000번제와 또 다양한 감사의 기도 제목들 가운데에 꼭 응답하여 주시고 이 모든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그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정성껏 예물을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귀한 손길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